어제 사온 음식으로 만든 스테이크랑 홍합탕인데 맛있게 잘 만들었네요. 오늘 하루 종일 집에 있다가 지금 밤 8시에 나왔는데 8시도 아직 뭐 한창 대낮입니다. 여긴 조명이 참 독특한 것 같아요. 가로등이 없고 대신에 이렇게 하늘에다가 매달아놨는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깔끔하고. 아무튼 이제 한 2시간 있으면은 뭐 노을을 볼 수 있어서 노을 보러 지금 뭐 기차 타고 어디 가보려고요. 베트남이 뭐 오토바이의 나라라면은 덴마크는 정말 자전거의 나라인가 봐요. 자전거 타는 사람이 진짜 많아요. 그리고 자전거 도로도 되게 잘 돼 있고 뭐 어딜 가나 다 이렇게 자전거 타고 다니네요. 그리고 뭐 길이 잘 닦여 있어서 그런지 조깅하는 사람도 진짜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근데 헬스장에서 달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그냥 야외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경치를 보면서 달리는 게 멋있네요. 야, 예쁘네요. 지금 밤 9시거든요. 한 한국으로 치면 한 4시 정도의 느낌인데요. 약간 하늘공원 생각나네요. 여기 갈대숲 같이. 아, 완전 이런 숲속까지 자전거 길을 진짜 잘 만들어 놨어요. 네, 뭐 8개 거인이 있대요. 8개인가? 뭐 아무튼 거인 동상들이 몇 개 있는데 지금 그 중에 하나에 왔거든요. 이 뭐 다리 밑에 거인이 있다네요. 아, 이게 지금 거인 손이구나. 이게 거인 손이네요, 손. 네, 거인이 이렇게 다리 밑에 숨어 있네요. 무시무시하게 생겼는데 이 거인 이 동상들을 찾아서 하는 투어도 있대요. 아, 진짜 와, 넓다. 호수가 완전 넓어요. 강인지 호수인지 모르겠는데 아, 진짜 예쁘다. 일단 지금 시간이 밤 9시라는 게 더 신기하고, 방금 그 거인 있는 다리에서 한 1분만 오니까 이렇게 바다가 있네요. 와, 그림이다, 그림. 아우, 짠네. 바다 오니까 바다 냄새 확 나네요, 여기. 와, 예쁘다. 저기 현지인들도 와서 경치 보고 앉아있네요. 부드럽긴 한데 한국만큼 부드럽진 않네요. 그렇게 막 고운 모래는 아닌 것 같아요.
이 들판의 나무 멋있네요. 노을이랑 같이 보니까. 뿔이 완전 크네요. 안녕. 순하게 생겼는데 뿔은 무섭네. 두 마리가 딱. 아, 한 마리 더 있구나. 저쪽에 한 마리 더 있네요. 세 마리가 여유롭게 야식을 즐기고 있네요. 지금 밤 9시니까. 길 가다 보니까 또 바다가 나와가지고 잠깐 왔는데 여긴 이런 다리가 있네요. 차가워. 아, 신발 젖었어요. 저기 부둣가 같은데 앉아있는 사람들 되게 운치 있네요. 이번 덴마크 여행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풍경인데 파도 치는 다리 위에 사람들이 앉아있고 갈매기도 날아가고 저 뒤로 멀리 풍차도 돌고 해서 되게 멋있었던 장면이에요. 다 좋은데 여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지금 눈물 콧물 다 나고 있어요. 와, 여기는 이렇게 요트 타는 사람들이 많은가 봐요. 역시 잘 사는 나라라서 이런 문화가 발달돼 있나 봐요, 되게. 와, 배 진짜 많다. 저기 보면은 지금 현지인들이 통에다가 플라스틱이랑 유리병 같은 거 넣고 있는데 저게 팬트라는 제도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 팬트라고 써 있잖아요. 요런 거 써 있는 마크 써 있는 거를 저기다 집어넣으면 돈으로 준대요. 저희도 가져왔으니까 한번 이용해 볼게요. 여기 보면 지금 팬트 C라고 써 있잖아요. 여기는 팬트 B고 이게 ABC가 있대요. 이 타입마다 주는 돈이 다르다고 하네요. 여기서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통을 집어넣으면은 이 안에서 분류를 하나 봐요. 바로 뭐 찌그러뜨리고 이런 소리가 나네요. 기계가. 한번 넣어보자. 이렇게 넣으면은 이렇게 돌아가면서 바코드를 찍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멀리까지 가면은 기계가 바로 찌그러뜨리는 소리가 나요. 다음. 아, 잠깐만. 지금 페트병을 넣었는데 이 3크론에 뭐 한 500, 600원 정도 주네요. 지금 페트병 한 개 넣었는데. 그러면 또 얘 바코드를 찍어가지고 여기 바로 뜨는 것 같아요. 지금은 1.5크로네.
14.5크로네.
기부를 하거나, 어,
아, 기부도 할 수 있어? 우린 영수증 받아보자, 그럼. 기부하거나 여기 마트 같은 데서 이용할 수 있는 이런 영수증을 준대요. 이거를 가지고 저기 카운터에 가면 돈으로도 받을 수 있고 아니면 물건 살 때 그만큼 마이너스 할 수 있나 봐요. 한번 이용해 볼게요, 이것도. 삼겹살 같이 보이는 걸로 살 건데 이거가 지금 500g? 500g에 한 10,000원 좀 넘는 것 같네요. 11,000원 정도래요.
이게 내가 저기 그 병 돌려주고 나온 이 영수증을 찍으라는 뜻이야.
아, 요거를 찍어서 마지막에 까주는 거야?
응, 응, 이렇게 빼,
아, 지금 요거 바코드 찍으니까 14크로나가 빠졌네요.
14크로나 빠졌지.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근데 괜찮은 시스템인 것 같아요, 이거. 이게 마트에서 샀던 립인데 크기가 뭐 어마어마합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성에 가려고 왔어요. 이름이 뭐라고? 정확하게?
크론보그.
아, 크론보그 성에 가려고 왔습니다. 저기 바다 건너편에 보이는 게 스웨덴이래요. 거리상으로 5km밖에 안 된다고 하던데 저 페리 타고 가는 건가 보다. 이름 뭔지 알아? 헬싱 뭐던데?
뭐야?
저 반대편에 있는 마을.
아, 헬싱보르.
헬싱보르가 반대편이지? 이쪽은?
외르.
헬싱웨르? 저는 지금 베트남에서 와가지고 복장이 이런데 뭐 별로 안 덥거든요? 근데 여기 사람들은 다 반팔 입고 다니네요. 웃통도 벗고 다니고 저처럼 뭐 이런 복장을 입고 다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목이 말라서 음료수 한 잔 먹고 가야겠어요. 맥주도 파네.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성 앞에 있는 카페예요. 네, 예쁘네요. 맥주 한 잔에 한 8,000원 정도 하는 것 같네요. 나쁘지 않은데? 시원하다고? 야, 기가 막히구만. 밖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실내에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완전 시원할 것 같아. 야, 완전 시원하네. 아, 좋다. 햄릿의 배경이 된 성이래요. 그래서 가끔 뭐 햄릿 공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들어가 볼게요. 145크로네 주고 이제 티켓 샀는데 한 25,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뭐 싸진 않은데 뭐 여기까지 왔으니까 안에 한번 들어가 봐야죠. 여기 사람들이 서 있는 게 전망이 보이나 본데요. 바닷가인가? 잠깐 볼게요. 와, 멋있네.
저 반대편이 스웨덴이래요. 여기 성이 이렇게 있네요. 여기 탑이 높네요. 어디 전망대 같은 것도 있다고 하니까 일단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침대 진짜 작다. 옛날 침대라서 사이즈가 작네요. 방이 예쁘다.
To be or not to be? That is the question.
지금 타워에 올라가고 있어요. 다 왔다. 지금 성 꼭대기 올라왔는데 멋있네요. 저기 정면에 보이는 큰 유람선 페리 같은 게 덴마크 지금 이쪽이랑 스웨덴 저 반대편 마을이랑 왔다 갔다 하는 배인가 봐요. 5km밖에 안 돼가지고 금방 간대요. 전망 보고 있으니까 갈매기도 되게 많이 날아다니고 여기 동네 자체가 되게 평화로운 동네인 것 같아요. 한적하고 조용하네요. 되게 종치네요. 저기 앞에 성당 같은 데서. 동굴 탐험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재밌네요. 루이지애나 박물관이라는 데를 갈 건데 가기 전에 이 성 앞에 있는 푸드코트에 가서 요기 좀 하고 가려고요. 되게 푸드코트 같이 안 생겼는데 안에는 푸드코트란 말이지. 예쁜데? 현지인들 와서 많이 먹고 있네요. 이름이 게스트로 버거인가 봐요.
감자튀김 맛있어요.
감자튀김이 맛있다고 하고 웃긴 거는 김치버거가 있는데 저는 오리지널로 먹어보겠습니다. 80크로네니까 15,000원인데 햄버거 한 개. 저 세트로 먹을 거라서 세트로 먹으면 한 20,000원 정도 하는 것 같네요.
이렇게 현지인들 많이 와가지고 먹는 곳인가 봐요. 뭐 간단한 푸드코트인 것 같은데 뭐 이것저것 팔고 뭐 햄버거도 팔고 완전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패티가 아주 장난 아니죠. 2만 원이 값어치가 있을 것 같아요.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무슨 주스지?
블루베리.
아, 이건 블루베리 주스인데 뭐 건강해 보이는 색깔이네요. 아무튼 이거 먹고 박물관으로 가보려고요. 패티가 맛있네요. 패티가. 어제 것도 그렇고 그저께 먹은 것도 패티가 맛있네요. 뭐 정원인가?
그런
여기 근데 미술관 안 들어오면 못 가는 거야?
응.
뭐 잔디도 밟아도 되나 보네?
응. 유럽에 있는 잔디는 거의 다 밟아도 돼.
그래?
응.
한국은 엄청 다 <laughs> 막는데.
응. 응.
좀 밑에 카페가 있어?
옆에 있어. 근데 우린 내려갔다가 올라갔어.
여기가 루이지애나 미술관 카페인데 여기 벤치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바다를 바라보는 뭐 그런 곳인가 봐요. 예쁘네요. 일단 음료수를 하나 시켜와야겠어요. 어우, 사람 많다. 와, 엄청 많아 사람. 이 미술관 안에 있는 카페라 그런지 뭐 인테리어가 되게 괜찮네요. 뷔페도 먹을 수 있고 저 창가 쪽으로 가면은 밖에 야외 테라스랑 같이 해변도 보면서 먹을 수 있어요. 카페 되게 예쁜데요? 이 카페 오려고 미술관 오는 사람들도 많대요. 맥주 한잔 시켜서 테라스에 앉았는데 뭐 전망 기가 막히네요. 네, 뷔페가 있어서 뷔페를 시켰는데 한 3만원 정도 하거든요. 저녁 뷔페인데 되게 맛있대요. 원래는 별로 배가 안 고파서 먹을 생각이 없었는데 음식 하나하나가 다 맛있다고 해서 한번 주문해봤어요. 맛있어 보이는데요?
Mm-hmm. Do you like some pork as well?
Thank you. Yeah.
Here you go, enjoy.
Thank you very much. 이게 지금 뷔페에 있는 모든 종류를 다 퍼온 건데 한 가지씩. 가지수가 많진 않은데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요? 재료도 좋아 보이고 맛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view가 뭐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뭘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 먹어보니까 몇 개를 와 대박 맛있다 뭐 이런 게 아니고 진짜 그냥 건강한 맛이에요. 건강한 맛. 그래, 담백하다는 표현이 잘 어울리는 뭐 그런 맛이네요, 다들. 밥 먹고 있는데 참새가 올라왔어요. 먹어봐. 먹어 먹어. 가만히 있을게, 먹어.
웃겨, 웃겨. 너무 웃기다. 너무 웃기다, 뭐야?
가만히 있어 보자 한번. 내려갔네. 이제 밥 먹고 간단하게 미술관 한번 보고 내려가려고요. 아, 이런 거 뭐 봐도 잘 모르겠어요. 뭐 만들어 놓은 건지. 여기가 뭐 유명한 공간이래요. 뭐 예쁘긴 한데 방금 그 카페 전망이 더 예쁜데? 새가 참 많은 것 같아요, 덴마크에. 숲이 잘 돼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뭐 어디 가나 새 소리가 막 들려요. 미술관 이렇게 그냥 조경을 너무 예쁘게 해놔가지고 이렇게 산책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건물도 예쁘고 저 왼편으로는 바다도 보이고. 이런 지금 이 공간에 저 혼자 있거든요. 그리고 바닥은 물이에요. 여기 지금 일렁이는 거 보이시죠? 바닥은 물이고 이 양면이랑 천장은 거울인데 이렇게 사방을 봐도 이렇게 보이네요. 여기는 좀 재밌는 것 같아요. 미술관 바다잖아요, 앞에. 근데 여기 구석탱이 보시면은 구멍이 있어요. 꺼내달라고 하네요, 여기. 바닥에다가 이거 위트 있게 이런 장식도 설치해놨네요. 아, 지금 목이 되게 마른데 상점이 뭐 다 닫았어요. 음료수를 뭐 살 데가 없어. 지금 밤 9시밖에 안 됐는데 뭐 이렇게 환하잖아요. 뭐 대낮같이 환한데도 상점은 다 닫았다는 거. 아, 목말라. 아, 요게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상점들이 너무 일찍 닫아. 루이지애나 미술관 잘 보고 왔고, 거기 카페가 진짜 예뻤고, 그 마지막에 본 일본 할머니가 만든 그 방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한번 와볼만 한 것 같은데요. 시내에서 조금 멀지만 크론버그 성이랑 같이 포함해가지고 코스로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자전거의 나라예요, 자전거. 온 사방에 자전거네요, 진짜. 베트남에서 거의 뭐 오토바이 보이는 것처럼 뭐 진짜 사방이 자전거예요.
지난번 덴마크 영상에서 어떤 분이 댓글에다가 이 사람들이 돈이 없어서 자전거 타고 다니는 거라고 하셨는데 돈이 없어서라기보다는 물론 교통비 절약도 할 겸 건강이나 환경보호 등 여러 가지 이유로 자전거를 많이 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덴마크에서 좋았던 것 중에 하나로 강이나 호수 주변으로 산책할 수 있는 곳이 되게 많다는 거였는데 보시다시피 자연 친화적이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사람들 사는 집 주변에도 다 녹지가 참 잘 돼 있어서 좀 날벌레가 많긴 했어도 녹색을 많이 보니까 사람 마음이 좀 안정되는 것 같았어요.
네, 길 가는데 고양이가 있어가지고. 뭐하냐 너 여기서.
그리고 특이했던 것 중 하나가 덴마크 사람들이 체격은 엄청 큰데 타는 차는 작은 차 위주더라고요. 큰 차 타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어요. 저기 쓰레기통을 방금 연 사람이 이 페트 분리수거 제품 찾는 건데 보니까 여기 돌아다니면서 사람들한테 페트병이랑 캔 같은 거 얻더라고요. 돈 달라고 하는 것보다 사람들이 줄 확률도 훨씬 높고 어차피 그것도 바꾸면 돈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맛있는 치즈케이크 집이라고 해서 왔는데 치즈케이크 한 조각에 10,000원이에요. 지금 커피랑 이렇게 해가지고 30,000원 좀 넘었어요. 맛은 있겠죠? 되게 부드럽다. 맛은 있네요.
네, 보시면 발코니가 되게 발달해 있는데 디자인도 되게 독특하고 예쁘고 해 뜨면은 사람들 많이 나와서 앉아 있더라고요. 건물들이 보면 다 개성 있게 막 알록달록하고 독특하게 생겨가지고 덜 단조로운 것 같아요.
아무튼 전 이제 코펜하겐 공항으로 가서 바르셀로나로 넘어가려고 해요. 이제 코펜하겐에서 한 5일 정도 잘 쉬었고 이제 바르셀로나 가서 열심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